Hello everyone. 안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도했나요? 네네 선생님. 큐티 했나요? 네네 선생님. 큐티 하세요. 기도하세요. 우리 기도하고 큐티하고 공부 큐티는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 우리 민심이 천심이다. 사람들 앞에 우리가, 모든 사람들 앞에 우리가 어느 개인 개인으로 우리 그냥 다 무대인데 공부고 일이고 일이 우선이고 일을 찾아서 해야 돼.
열 살, 일곱 살, 네 살 세 자매를 키우고 있는 조자홍입니다.
일을 찾아서 해야 되고 일이요.
다둥이 가정도 그렇지만 큰아이 위주로 모든 생활 패턴이 돌아가게 되고 큰아이가 보는 프로그램이 그 아래 동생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어요.
일이 없다는 거는 사람이 늘 일이. 근데 여성 친구들은 자매님들은 집에 가만히 있어도 다 일이야. <laughs> 일이 얼마나 많아요. 집안일만 해도 우리가 참 일당백이야.
아이들을 키울 때 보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기독교인으로서 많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렇지만 이 형제님들은 밖에 나가면 밖에 나가야 일이 있어.
그러던 중에 웃음이 좋아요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됐어요.
밥벌이가 생기고 먹거리도 생기고 <laughs> 그런 거를 그런 거조차 싫어한다 뭐 그러면 할 말 없지라.
가장 최근에 준비된 거는 가툰이고 퐁당 어플에 나와 있는 거는 무료 프로그램이 자유롭습니다. 그냥 자유롭게 누르면서 아이들을 즐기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뭐 남녀노소 아니요. 따로 누가 뭐 남녀노소 동서남북인 게 길은 사통팔달. 뭐 누가 하자. 응. 서로 피해 다녀.
무교의 주일학교를 섬기고 있는 박전 교사라고 합니다.
<laughs> 집에 있으면 나가면 내가 있는 거고 누구라 누가 해도 해야 되는 거 아니요.
작은 교회이고 주일학교 섬기는 아이들이 열 명 정도 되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주일학교 학생들은 전부가 부모님 무교이시거나 처음에 그 반대하시다가 아이들이 가고 싶어 해서 보내주시는 경우입니다.
누가 해도 하는 거 같이 해야 되는 거는 우리 아이들 돌봄이 정말 아이들의 우리 스포트라이트가 돼야 돼줘야 되는 거. 우리 부모, 부모, 파파의 마마들은 스포트라이트, 아이들의 스포트라이트는 우리가 다 해.
성경 말씀 준비할 때 저도 신학과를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자료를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또 누구라도 누구든지 다 해야 된다.
퐁당도 보니까 잘 모아놨더라고요.
어른들은, 어른들도 스포트라이트가 보는 어른들은 스스로 해야 되는데 스스로 어른들도 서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누가 있어요?
제가 막 열심히 찾지 않아도 검증된 프로그램들이 많이 팔렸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가툰 애니메이션이 성경적으로 벗어나지 않는 한에서 아이들한테 굉장히 재밌게 다가갈 수 있는 컨텐츠구나.
하나님 아버지가 있어요. <laughs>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너그 아버지요.
그래서 구독 누르고 <laughs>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해서 정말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laughs> 땅에는 어머니가 계셔. 우리 하늘 마마님이 계시고, 아, 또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교회에서 보면은 제가 외우기도 어렵고 이해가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그림으로 하니까 이해가 더 잘 되고 재밌었어요.
대강미르 부처님도 계시고, 그래서 조상 상제님, 우리 조상이는 다 조상입니다. 조상, 조상을 알아야 돼요.
홍해 바다에 모세가 지팡이를 내려 때 홍해 바다가 열릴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조상도 모르고 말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엉망진창이야. 초토화요.
그 지금 세상 꼬라지로 우리가 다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뭐 좋은 점도 있고 양면성이 있어요. 양면성.
어, 삽박 인천에서 보이는 아이돌 창가라고 합니다.
그게 근데 다가 아니고 일부, 극히 일부, 전체 그림을 봐야 돼요.
어, 아이돌과 만나서 이렇게 이벤트로 이렇게 선물을 주는 걸 하다 보면 굉장히 또 좋아해주고 그리고 또 받았을 때 기뻐해주고 어, 누구를 위해서 어떤 것들을 위해서 이 일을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어서 저 스스로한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이레교회 다니는 우리 어린 친구들이 어, 우리 같은 컨텐츠 보면서 재밌는 그런 비전 가지고 어, 신앙적인 지식도 다 많이 같이 성장해서 잘 컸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는데 극히 단점만 보고 가는 사람이 있고 장점만 보고 가는 사람인데 우리가 항상 늘 우리가 보는 거는 장점이거든요. 좋은 점, 희망, 그래서 비전, 꿈, 드림은 아니요. 우리 온누리 교회 그러니까 온누리 아버지 학교, 아버지 스쿨이 있어요. 아버지들 아버지 스쿨 찾아가야 돼. 찾아가 가서 할 일 없으면 아버지 스쿨이라도 어, 등록하고 공부하고 이런 여러 가지 뭐 뭐라고 그래야 되나, 교육, 공부 이런 데도 음, 단체 활동, 공동체 활동을 해야 돼.
카툰이랑 처음에 봤을 때 어, 이거는 아이들을 위한 건데 이거를 씨디엔에이치케이에서 하는구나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이게 저한테는 너무 충격적이고 감사했어요.
아유, 요새는 참 우리 좀 교제하는 우리 인천에 계신 황의영 목사님 <laughs> 큰 따님이죠.
아, 이렇게 사역을 하시는구나.
몇 년 됐는데요.
다운스를 위한 방송이랑 투자를 하시는 방송이 제가 봤을 때는 씨디엔밖에 없구나.
에스엔에스로 교제하는 목사님인데 아, 결혼을 하더라고. 축하 축하 congratulation.
아내가 얘기를 했을 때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
정말 결혼도들들 잘 안 하니까 음, 민족 축제야.
이런 방송은 사람들은 살아남아야 된다라는 말이 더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이들도 잘 안 나고 아이 하나 나면 민족 축제고 우리나라 민족 공동체 저희니까 <laughs> 축하 축하 많이 많이 축하해 주시고 많이 많이 가주세요. 모바일 청첩장에 <laughs> 돌아다녀요. <laughs> 진짜 진짜 축하드립니다. 하, 그리고 또 기도 많이 해주시고 God you God bless you 이 말씀 늘 기도해요. God you God bless you. 듣든지 못 듣든지 아멘 할렐루야 샬롬 하시고 다 공부고 가정이고 가는데 우리가 목표 끝, 끝을 찍고 가는데 우리가 천국 지옥은 영원한 곳이 여긴 잠깐이요. 그러니까 끝을 잘 찍고 가면 천국 찍고 가면 장애물은 아무것도 아니다. 가정은.